되게 신기한 장면이다. 뒤에 트램 다니고 앞에 옥스퍼드 축제하는 사람들 옷 입고 있고 옆에 수녀님 있고 어디로 뭐 가는 게 맞긴 했나 보네. 와, 딱 봐도 여기네. 여기가 옥스퍼드 축제한대. 와, 사람도 와. 안녕하세요. 오늘도여행하는남자 여연남입니다. 어, 저는 지금 뮌헨에 있고요. 지금 옥스퍼 페스, 옥스퍼 페스타. 아, 이 발음 왜 이렇게 힘들어? 아무튼 맥주 축제를 하는 주에 왔는데, 아, 코로나 시국에 맥주 축제는 안 하지만 그래도 그 기간에 전통 의상을 입고 술을 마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 한번 가보려고 왔습니다. 어, 뮌헨에는 한 유명한 맥주가 한 여섯 개 정도가 있는데, 오늘 맥주 워낙 많은 나라기도 하지만 뮌헨에서 나는 특별한 맥주 한 네다섯 개 정도를 한번 마셔보고, 아, 축제, 맥주 축제는 안 하지만 그런 분위기가 살짝 날 것 같아서 그거 한번 맛을 보려고. 이분은 오늘 깔라 되려고 선글라스 끼고 왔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하이센님.
안녕하세요.
네.
하이텐입니다. <laughs>
텐, 텐션이 하이텐이 아닌데?
아, 그 텐션의 텐이 아닙니다.
그럼요.
숫자 텐입니다.
아, 숫자 텐이에요.
<laughs> 아, 예.
아, 그렇죠. 이분하고 같이 재밌게 맥주를 한번 한 사발 들이켜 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걔도 너도 한잔하러 가니? 한잔? 어린애들도 한잔하러 가나? 여기 뮌헨도 어떻게 보면은 되게 유명한 성당이나 이런 게 볼거리들이 많아서 한번 와셔서 한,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지 제대로 볼 수 있는 도시 같아요. 천사의 대빵이라고 하시는 분, 저분이 악마를 때려잡고 있는 저런 성당입니다. 여기가 성당 이름 까먹었는데, 악마한테 사죄를 시킬 수 있는 기회를 줘가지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오, 엄청 크네, 머리. 오, 춤 봐. 얘네 좀 노는 애들인데? 신경대 탔는데? 맥주 오크통인 것 같은데? 사진 다 찍고 계시네. 뭔 줄이 이렇게 서 있는가 했더니, 우와, 성당 미쳤다. 오, 저거 열는구나. 스트라스부르에서 못 본 거 지금 보네. 움직인다. 우와, 성 미쳤다, 이 성. 스트라스부르에서 못 본 거 여기서 보네.
이야, 찍어주는 사람도 있네. 이렇게 찍는 거야? 자, 이게 동그랗게 서서 찍지?
돈, 그거 다 돈 내고 찍은 거야.
아, 이렇게 돈 내고. 아, 이것도 돈 내고 찍는 거네. 이게 뭐야? 어이, 깜짝이야. 사람이야? 사람 있네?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아이, 개깜짝이야. 맥주는 어디 갔나요? 아, 저기 컵 넣는 게 있는데. 맥주 먹고 달리는 거 봤는데 그냥 달리는 건 처음 봤네. 와, 사람 봐.
어, 이거네. 여기서 먹어야겠네. 이거.
이야,
맞네, 맞네, 맞네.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그 유명하다는.
그래서 이거야.
와, 미쳤다. 오, 목, 소리 붙이겠네. 오, 사람 봐. 이게 유명한가 봐. 예, 자기 맥주 컵이 있네. 우리나라 그 보드카 같은 거, 비싼 술 같은 거 맡겨놓은 것처럼. 와, 멋있다, 이 안에. 맥주 따로 빼고. 오, 이 소세지 두 개? 이 두 개가 오 점 구 유로야? 와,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이야.
안, 안주가 왔는데 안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제 오리하고 그냥 닭이네?
오리하고, 아, 아니야, 오리랑 그 아까 포크였지 않았어요? 이게 포크고 오리 아니야?
아, 이거 감자인지 아닌지 한번 잘라봐요.
아닌가? 어제 먹었던 그거 떡 같은 거.
똑같아요? 떡? 똑같아요? 여기가 뮌헨에서 꼭 먹어봐야 될 육 대 맥주 디에이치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약간 맥주 잘 먹으면서 아, 육대 맥주 맞네. 겁나 맛있다. 오, 진짜 맛있어. 야, 어때?
오, 진하다. 진하다. 와, 그냥 맥주가 아니네.
다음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개무거워. 와, 개무거워. 향이 있네, 향이 약간 시원하네.
잘.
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제 이상한 놈 있네.
Doch, doch, Sie schauen schon so.
아, 너라고? 게임하라고?
You become the ball, and when you, okay, you must pay one euro, and you become one um,
아.
Drink.
One drink.
아, 일 유로에 이렇게 먹는다고?
But you must pay one euro.
<laughs> Must pay래, must pay.
Okay. Okay.
어, 저 뭐 있다. 가보자, 가보자.
뭐야?
싸운다, 싸운다.
뭐야?
싸운다, 싸운다.
뭐 가봐요?
싸운다, 싸운다. 원래 불구경하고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다고. 패싸움, 패싸움. 어, 경찰차 왔다. 우와, 뭐야, 뭐야. 우와! 우와, 뭐야. 와, 뭐야. 다 도망간 거 같아. 우와. 이런 옷을 입었어요. 이렇게 정통 이런 옷, 이 의상을 입었어요. 재밌는 게 이 전통 의상을 입고 가서 술을 먹다 보니까 약간 건전한 느낌? 그냥 한복 입고 막걸리 먹는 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아무튼 분위기는 아, 산만하게 산발적으로 이렇게 옥토퍼스 축제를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네. 다음 도시 플렉스버스 십구. <laughs> 플렉스버스 기다리다가 그 정류장 표시가 애매하게 돼 있어가지고 잘못 기다리다가 지금 개빡치는 일, 버스가 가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English. 아, 뭐야, 씨. 바빠 죽겠는데. 아, 욕 저절로 나오네. 어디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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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이거 안 보고 있으면은 어디서 이게 이런 전광판이 없으니까 어떻게 탈지를 몰라.